대만 투고요. 지금 지하철역입니다. 여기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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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좋다. 여기 땅, 땅, 띠띠땅, 땅. 오, 이렇게 열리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네요. 거의 비행기랑 거의 비슷하게 또 이런 가지고 가 있네요. 이렇게 하면 열립니다. 이렇게 내려오네 책상. 이 핸드폰 거치대 좋은데? 야, 좋다. 슈 확대 후야. 아주 잘 되고 핸드폰 거치대 합격. 슉 다시 걸어줄게요. 이거는 지하철 토큰입니다. 예, 토큰. 뭐야 이거? 토큰. 그리고 제 핸드폰 뒤에 어, 어린이용 교통카드 이십 카드가 있어요. 예. 띠동 똥 찌리똥 똥. 오, oh my god. 오, 야. 오, 생각보다 빨라.
성인용으로 해갖고
띠똥 똥 띠띠똥 똥. 그러면은 타이베이역에서 만나요. 뿅. 여기는요, 그 탈 대만 타이페이 종 아니 대만 타이페이역이고요. 타이베이. 네. 어, 여기가 한국 같으면 한 서울이라고 해야 되나? 서울 같은 곳이라고 해야 돼요. 수도 대만. 엄마, 엄마 타이베이가 대만의 수도예요?
어, 어.
어, 진짜요?
서울 같은 데야.
역시나. 네, 그러니까 저도 알아요. 어, 어, 서울 같은 곳이 맞았나요? 수도였네.
아니, 나는 돈, 그게 어렵다니까?
어, 빨리 갑시다.
돈의, 돈의 개념이 어렵다니까.
제가 지금 이씨 카드를 갖고 있어요.
곱하기 팔십?
이씨 카드, 이씨, eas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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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easy.
팔백이 곱하기
이 카드를 가지고 있지만.
만 육천 원이냐?
예.
오빠가 돈을 했는데.
Oh my god.
나 지금 이게 맞는 건지 모르고 지금 이거 안 돼.
아, 돈이 많은데.
아니, 한 시간이나 쳐다보고 말?
일단은 카드가 있으니까 모르겠는데. 엄마 어디 가요? 아빠 어디 가요? 숙소요?
먼저 가재.
나이스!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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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일단은 숙소 인테리어를, 인테리어 어떤지 가봅시다. 대만의, 대만에 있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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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가봅시다. 아빠가 있는데, 아빠 다리만 찍기. 아빠 몸통이랑 다리만 찍기. 엄마 몸통이랑 다리만 찍기.
여기가 대만입니다. 나이스! 그렇다면 오,
정면 다 빵이다.
예?
빵 먹기 싫으면 다 빵이야.
안 돼. 안 돼.
오빠는 배 안 고파?
잠깐만요.
다 빵이야, 오빠.
그러면은 좀 더 봅시다. 그렇다면은 Let's go!
어.
대만 시내입니다. 뜬, 뜬. 대만입니다. 대만, 대만, 대만. 여기는 대만역 같은데 뭐지? 캐, 캐, 크크르 삥뽕. 에헤이. 여기는 대만역. 여기는 대만역입니다. 삐리삐 여기는 대만역입니다. 아주 드, 아주 더럽고 아주 이상한 나라 중에 하나. 어? 아! 대만, 대만 호텔로 그러면 다 봤으니까 호텔로 순간이동이야. 좋아하는 호텔 이쪽이다. 이야. 야, 딱 봐도 고급져. 와 씨. 엄마. 오. 요. Oh my God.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말로 해도 못 알아먹어. 아니, 한국말로 해도 못 알아먹는다고, 사장님.
짠.
아빠가 보내주는데?
어, 어.
아, 이렇게 보내면 어떡해.
예.
아니야, 보내주구나.
네. 자, 딱 봐도 고급지죠? 고급진 느낌이다. 아이고야. 와. 야, 고급인데 그냥. 야, 그냥 고급이야, 씨. 와, 미쳤다, 씨. 다방. 어, 나, 아니, 이런 좋은 곳을 환경. 나 이거 많이 봤어. 유튜브에 이거. 어, 캐리어. 스버 캐리어. 캐리어. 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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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저래 담아. 아니요. 엄마, 되고 있어요?
응? 응, 확인하고 있어.
그래. Oh my God.
어때?
너무 좋아요. Good.
오케이, 가이마스. 아래 아래. 뭐 말이는 내 여권.
제일 중요한 거지.
여권이 제일 소중해. 안 그러면 우리 못 들어가. 야야. 진짜 고급지다. 여기가 여기가 잠깐만, 나 기도 나 왜 자꾸 귀가 아프냐, 비행기 타고 나서. 으, 소파 한번 앉아볼까? 잠깐만. 수. 우와, 좋다. 아유. 네, 검숭 뚜루뚜.
어.
뚜루루루. 오, 아주 좋아. 엄마, 엄마 옥상에 뭐 있던데 거기 한번 가보고 싶어.
옥상에 뭐가 있는데?
아까 옥상에 뭐 있- 있었는데 궁금해서. 어, 우리 집. 아유.
장민아 충전해.
네. 유에스비 주세요. 어, 유에스비 주세요. 언제나 우리는 유에스비.
자.
비비비비요. 잠깐만. 오, 됐다. 될까? 과연? 오, 됐네. 되네, 됐네. 여기 전기 되네, 된. 엄마, 그럼 옥상 한번 갔다 와도 돼요? 네.